자, 대구제일고 이 학년 실전 모의고사 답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풀이 설명하면서 같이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일 번은 교과서 오 과에 나왔던 사그라다 파밀리아의 가장 인상적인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요거는 실내 부분에서 얘기하는 거고 천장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특별히. 자, 일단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만들었던 안토니 가우디에 관련된 내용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 전반적으로 동사들 과거형이 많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A번에 들어갈 놈은 were이고요. 근데 특별히 이제 as if they were standing in a forest 하는 표현이잖아요. 마치 그러니까 그들이 어, 큰 숲에 서 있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거. 요것도 as if 가정법이니까 실제로는 서 있는 게 아닌데 서 있는 것처럼 얘기할 때는 가정법 과거형. 그래서 be동사 과거형을 써줘야 되는데 were를 써줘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당연한 거를 당연히 are이라고 대답하지는 않겠죠. 이걸 무, 이걸 물었을 때는요, 당연히 생각을 하고 답을 하셔야 돼요. 어, they니까 are이겠지. 이게 아니에요. as if가 들어갔기 때문에 had been 아니면 were이 맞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다음 B번 같은 경우는 inspiring, inspired인데 지금 by trees라고 들어갔죠. 자, 동사가 이제 ing로 시작했다. 그리고 과거형으로, 과거, 아, ed로 시작했다. 자, 앞에가 ing다. 그 다음에 앞에가 ed다. 이래 놔놓고 중간에 콤마 들어갔다. 그럼 누구를 확인해라? 주어를 확인해라고 얘기했고, 그리고 inspire라는 단어 자체는 당연히 뭡니까? 영감을 주다니까 얘가 영감을 준 건지 얘가 영감을 받았는지 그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결국 ing가 되면 뒤에 능동 명사가 들어가야 되고요. ed가 들어가게 되면 전치사 뒤에 뭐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감명을 받아서가 맞기 때문에 inspired가 맞습니다. 자, 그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거기 C번에 보면 allow 보이시죠? allow 다음에 목적어 들어가고 뒤에 to 부정사 들어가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정답은 to support. 그래서 답은 일 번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번, 삼 번 역시 사그라다 파밀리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요거는 이제 처음 소개하는 내용이었고요. 그 겉부분에서 나오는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건데, 자, 역시나 어법상 어색한 걸 얘기했을 때 정답은 이 번, 오 번입니다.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거북이가 있는데 거북이가 지금 이게 실제 거북이가 아니죠. 거북이 조각상을 얘기하는 거니까, 자, carve라는 단어 자체는 뒤에 목적어가 들어가게 되면 뭐뭇을 조각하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얘가 지금 뭘 조각하는 게 아니잖아요, 거북이가. 그죠? 그래서 조각된 게 맞기 때문에 carved가 들어가는 게 맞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고, 자, 이거 내가 조심하라고 얘기했습니다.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이라고 얘기했을 때 건설이 시작된 이후에 오랜 시간이 지난 현재까지 건설 작업이 진행 중이다. 이게 맞는 거죠. 이게 어디에 나옵니까? Believe it or not 천팔백팔십삼 다음에 넘어가면 believe it or not, 믿거나 말거나 the building is still under construction 밑줄 긋습니다. 자, 이 건물은 아직도 공사 중에 있다라고 얘기했던 거, 이거 내가 조심하라고 얘기했고 일 번도 내가 조심하라 그랬죠. 천팔백팔십이 년에 가우디가 건축 설계 책임을 맡은 게 아니고 천팔백팔십이 년에 그 공사가 시작되었고 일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맡은 겁니다. 내가 이거 조심하라고 내가 얘기했으면 이거 혹시라도 내일 보자. <laughs> 내일 보자. 아, 내일이 아니죠. 오늘 이 영상을 찍는 보는 순간 오늘이니까 <laughs> 봅시다. 이거 분명히 일 번 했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아니면 또 어, 일 번은 답이 아닐 확률이 높아 해가지고 이상하게 사 번, 오 번 체크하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이씨, 김씨, 박씨. 자, 그 다음에 사 번 넘어가겠습니다. 사 번은 어, 저기 뭐였죠? 저 올림포스 오 강의 그 서술형 파트 나왔던 겁니다. 문제 해결하는 데 있어가지고 성찰을 조용하게 하는 것, 조용한 성찰을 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중요성, 이걸 얘기하는 건데 정답은 오 번입니다. 대놓고 그대로 나오잖아요. 자, 요거에 대한 단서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 밑에서 한 일곱 번째 줄에 he told me부터 시작하는 거, 거기서 보면은 it blew his mind. 자, blow one's mind 하는 말이 뭐라 그랬습니까? 놀라다라는 뜻으로 얘기했었죠. 그리고 it이 가짜 주어라 그랬고 to see how people's clarity and decision making capacity, 어떻게 사람들의 명료함과 의사결정에 대한 능력이 would come back, 돌아오게 되는지, 뭐 할 때 they had a chance to quiet themselves. 여기서 quiet는 조용한이 아니라 조용하게 하다라는 뜻으로 동사 원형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think through something without all kinds of distraction, 모든 종류의 산만함이 없이 뭔가를 통해서 생각하는 것. 그게 이제 요거에 대한 포인트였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넘어가겠습니다. 오 번은 이십오 년 모의고사 삼십구 번에 나왔던 금의 경제적 기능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금의 경제적 기능은 결국 뭐였더라? 정부가 화폐 공급을 확장시키려고 하는 그런 것들, 인플레이션을 일으킬 정도로 확장시킨 거. 그냥 상식적으로 기억하시면 되는 게 인플레, 그 화폐가 늘어나게 되면요, 많아지게 되면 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어, 아무래도 화폐가, 자기 수중에 화폐가 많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쓸 수 있는 양이 많다 그런 이야기니까 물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걸 막기 위한 수단이 바로 금이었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이렇게 갑니다. 이상한 얘기 여기 체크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나중에 답지 보면 알겠지. 그 다음 육 번. 자기 관련성과 효과적인 의사소통의 관계, 모의고사 삼십일 번에 나왔던 건데 어떤 사건이나 어떤 문제들이 발생했을 때 그냥 남이 생각하는 걸 멀리 있는 걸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기와 뭔가 연관성이 있게 되면 그게 그만큼 어떤 소통에 있어가지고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인데요. 자, 거기 밑줄 친 자리가 won't be joining us next fall. 그러니까 다음 가을에는 너는, 그냥 당신들 중에 세 명 중에 한 명꼴로는 우리에게 가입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그 앞에 앞에 내용이 뭐가 나오냐면 로스쿨이 나와요. 그럼 로스쿨에 관련돼서 자, 왼쪽을 보세요, 오른쪽을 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다음 가을 학기 때는 이러지 못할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 거. 그럼 뭐야? 결국 누구는 어, 퇴학할 것이다, 아니면 자퇴할 것이다, 그런 얘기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정답은 일 번 이렇게 됩니다. 함께하지 못한다는 얘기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더 이상 그 학교에 있지 않다라는 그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칠 번입니다. 칠 번은 그 구 강 그 저 뒤에 나오는 논술형 이야기인데요. 자, 맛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언어로 말하기는 좀 어렵다. 내가 이렇게 얘기했죠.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 하는 거. 그 내용이었는데, 자, 문법 문제로 따졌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앞에 of가 있습니다. 그리고 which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뒷구조가 완전한 문장 구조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게 지금 아니거든요. You actually, you가 주어고 enjoyed가 동사고 목적어가 지금 없는 상태예요. 그럼 불완전한 거잖아요. what은 내가 늘 말씀드리죠. 앞에 전치사가 붙든지 말든지 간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뒷구조 자체는 무조건 불완전한 구조다. 그걸 이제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입니다. 자, 환경 스트레스의 선택 압력이 초래하게 되는 유전적 변화의 역설적인 효과. 자, 환경적인 어떤 스트레스로 인하게 되면 뭔가 그 환경에 대한 적응성을 띠게 되고 그 적응성을 계속 띠게 되다 보면은 여러 가지 부정적인 문제점이 생길 수밖에 없더라. 그거에 대한 예시가 독성 물질, toxic 이걸 얘기했잖아요. 자, 요거에 대한 이야기인데 정답은 사 번이고요. 사 번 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 줄 위로 올라가면 Toxins added to the environment. 자, 환경에 추가가 되어진 이런 독성 물질들은 선택적인 압력을 만들어냅니다. 개인에게 있어가지고. 그럼 어떤 개인이냐? That are more tolerant of the toxin. 독성에 내성이 있는 개체들에 대한 선택적 압력을 만들어낸대요. 한 가지 이것에 대한 부정적인 영향력은 이런 것입니다. 이것이 유전적인 어떤 다양성을 어떻게 만든다? 줄여준다라고 얘기하죠. 이게 왜냐하면 유전적 다양성이 많아지게 되면 독성 물질에 대해서 누군가는 분명히 다 죽어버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죽어버린다는 얘기는 다양성이 그만큼 이제 보편성으로 줄어든다. 그러면 살아남는 놈만 살아남는다 그 얘기예요. 내성이 있는 애들만, 적응이 있는 애들만 살아남는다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수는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요거는 reduce로 바꿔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원래 문제 그대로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reduce, 뭐 decrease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로 같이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구 번 넘어가겠습니다. 구 번은 올림포스 팔 강 이 번에 나왔던 그 제한된 자원 활용으로 인해 가지고 딜레마가 발생하는데 이게 선택이냐 기회비용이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 캘리포니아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뭐 통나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거 나오는데 정답은 일단 사 번입니다. 제한된 자원을 할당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된다. 이게 맞는 거죠. 제한되지 않은 자원은 선택을 하거나 고민을 하거나 할 필요가 없잖아요. 무제한된 자원은 계속 쓰면 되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요거는 원래 답은 limited였는데 원래 원문은요. 근데 같은 뜻이에요. Restricted 아시겠죠? 그래서 거기 un 빼면은 된다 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십 번입니다. 올림포스 구강 Analysis에 나왔던 성공 역설. 자, 뛰어난 사원은 관리자가 아니, 좋은 관리자가 될 수가 없다 하는 거, 그 얘기였습니다. 자, 요거에 대한 정답은요. 일단 그 빈칸 위로 올라가게 되면 세 줄 위로 올라가서 No wonder many former stars. 당연하다. 그러니까 놀랄 일이 없다. 놀랄, 놀랄 필요가 없다. 많은 전직 스타들, 유명한 사람들은 turn to average bosses, 보통의 보스로 바뀌어간다 하는 건 놀라운 일이 아니래요. 만약 당신이 스타라면 be aware that 알아차리세요. The very success that produced your promotion. 당신의 승진을 만들었던 바로 그 성공이 어떻게 될 수밖에 없습니까? 좋지 않게 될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가 맞겠죠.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자, 이 번에 can always guarantee your success. 자, 성공을 보장했던 당신의 성공이 성공을 계속 보장할 수 있다? 아니죠. 그 다음 will enable team members to perform better. 팀 멤버들을 더 잘하게 만든다? 아니죠. 그 다음에 can easily solve all your uh, managerial challenge 하니까 관리상의 어떤 어려움들을 쉽게 해결할 수 있게 한다? 아니죠. 결국 부정적인 거 얘기밖에 없습니다. 자, might put pressure on you for continued success. 지속적인 성공을 위해서 당신에게 계속 압박을 가한다? 그럴싸하긴 하겠지만 이게 지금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성공을 잘했는 직원이 성공을 하는 관리자가 될 수는 없다. 내가 스포츠 경기에서도 얘기했잖아요. 스타 선수가 스타 감독이 될 리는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십일 번입니다. 올림포스 팔 강 삼 번에 나왔던 혁신의 역설. 자, 수익 감소에 있어가지고 숨겨진 어떤 또 다른 이점이 있다 하는 거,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 자, 요거는 지금 뭐 얘기했습니까? 그 음악을 다운로드 받았을 때에 뭐 몇 명이 받는다 하는 거, 그거에 대한 설명이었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요 이 번 자리 같은 경우는요, 문장 삽입으로도 좀 내가 생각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빈, 그 빈칸 다음에 to see로 넘어가게 되는 게 예시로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그 부분도 역시나 눈여겨서 좀 읽어주셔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오늘 역설이 되게 많이 나오네. 자, 십이 번은 연결사 문제입니다. 정답 일 번이고 더 많은 선택이 불행을 증가시킨다 하는 그 내용이었습니다. 요거는요, 되게 간단한 내용이니까 잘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그래서 연결사 문제를 굳이 내가 설명을 하자면, 자, A 빈칸 왼쪽 오른쪽을 보시면, 자, 하와이에 대해서 공짜 여행을 당신이 그들에게, 당신이 그들에게 준다면 그들은 행복할 거다. 근데 만약 당신이 그들에게 두 개의 목적지를 선택하라고 한다면 덜 행복할 거다. 행복과 덜 행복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however가 맞는 거고, 그 다음에 B번 같은 경우는 파리, 파리를 선택한 사람들은 불평한다. 그 다음에 뒤에 보니까 하와이를 선택한 사람은 후회한다. 그럼 둘 다 비슷한 거잖아요. 근데 하와이냐 팔이냐에 따른 어떤 차이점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on the other hand가 맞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similarly 이런 게 들어갔으면요, 문제 자체가 좀 쓰레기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차이점 얘기하는 거니까 정답 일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같은 경우는 어, 요게 이제 저기 뭐였냐. 그 논술형에 나왔던 그 문제입니다. 디지털 방해에 대한 규칙을 정립해라. 그러니까 디지털 방해로 인해 가지고 규칙을 정립해라 하는 거. 그거 얘기하는 건데 이 번 같은 경우 정답 이 번입니다. 자, 과도한 디지털 기기 사용의 부정적인 측면에 대해서만 그냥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냥 우리의 감정을 통제하기가 어렵다 하는 거. 이 정도에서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 글 자리에 들어갈 위치에 적절하지가 않다고 생각되어서 정답은 이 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십사 번은 올림포스 구 다시 일 번입니다. 자, 수단의 목적은 우선순위에 따른 선택의 필요성을 낳는다. 그럼 뭔가를 선택을 했으면 나머지 두 가지 선택받지 못한 것들은 뭐 어쩔 수 없이 비중을 좀 낮게 둔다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순서 문제니까요. 정답은 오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잠시만요. 자, 그 다음에 십오 번은 모의고사 삼십육 번입니다. 자, 문자 문화로 전환을 이끌었던 종이의 영향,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 요거는 정답이 오 번입니다. 어, 종이의 영향 이전에 있었던 어떤 문제점들은 무엇이었는가, 이런 것도 한 번쯤 내용을 좀 파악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우리 나오는 거에 대해 보면 석판이라든지 동굴이라든지 나무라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의 문제점 이런 것들도 같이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 십육 번입니다. 어, 올림포스 팔 강 Analysis에 나왔던 과학에 증명된 지식 추구, 그리고 이런 배경에는 철학이 있다. 근데 그 철학에 누가 들어가요? 데카르트 이성에 대한 얘기가 들어가죠. 그래서 어떤 증거에 의해서 확실히 나올 수가 있는 건데 이런 것들은 데카르트의 합리적인 어떤 이론 이런 것들에 의해서 나온 것이다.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 일 번의 justified는 정당화된이고요. 그 다음에 underestimate는 과소평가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prioritize 같은 경우는 우선시하다 이런 뜻으로 얘기하는 거고요. ignore는 무시하다죠. 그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칠 번. 자, 십칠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스트게이트 센터에 관련된 이야기였죠. 자, 그래서 요거는 통과를 해가지고 이제 올라간다, 통풍된다 하는 거니까 싱크는 가라앉는다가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답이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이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 했는데 문제 내놓고도 조금 찜찜하기는 합니다만은 결국은 이스트게이트 센터에 관련돼서 우리가 배워야 될 거는 무엇입니까? 동물을 통해서 재생건축, 아, 재생건축이 아니죠. 그 뭐였죠?
그 환경 뭐였는데? 아, 어쨌든 그래서 어떤 환경을 보호하고 그 다음에 비용을 절감하게 만드는 그런 거였으니까 곤충으로부터 뭔가 배워라 하는 거라서 정답은 오 번 이렇게 됩니다. 자, 서답형 일 번입니다. 올림포스 이 강 Practice 이에 나왔던 그 문 두드리는 소리 그거 얘기였습니다. 자, 어법상 어색한 것으로 고르라 했는데 일단 C가 틀렸습니다. C는 뭐냐면은 tapped가 아니고 tapping으로 바꿔야 됩니다. 한 남자가 내 창문을 두드리고 있는 것을 나는 봤다. 자, 거기 saw가 들어갔고 tap 이래 들어가면은 두들김을 당한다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두드리고 있는, 그러니까 tapping이 들어가야 되는 게 맞고 tapping 쓰실 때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쓰시면 틀리죠? ing 쓸 땐 항상 뭐라 그랬죠? 모자자잉. 이게 맞는 겁니다. 나머지 그대로 쓰면 되고 그 다음 밑에 거 D번은 뭐가 잘못됐습니까? 관계대명사 콤마 다음에 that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얘를 who로 바꿔줘야 된다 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서답형 이 번. 이 땅에서 수확된 대부분의 농작물은 수출이 됩니다. 일단 마지막에 됩니다 했으니까 동사는 현재형입니다. 그럼 이 땅에서부터 먼저 쓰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수확된부터 먼저 쓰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대부분의 농작물은 이거부터 먼저 써야 되는데 대부분의 농작물 했으니까 대부분, most, of, 그 다음에 농작물 어떻게 됩니까? The crops. 왜 the를 쓰냐면요. 뒤에 꾸며지는 말이 나오게 되면 웬만하면 the를 쓰는 게 맞아요. crops 나오니까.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요? 수확된이죠. 수확되었다가 아니라 그래서 harvested. 근데 뭐로부터? 이 땅으로부터. 그래서 from this land. 자, 근데 주어가 누구라고? 얘가 주어잖아요. 그럼 수확이 됩니다 라고 했으니까 are exported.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정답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서답형 삼 번입니다. 이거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 많이 얘기했던 거죠. 뭐뭇이 없었더라면 한 번 더 우려냈습니다. Had not been for. 요게 답입니다. Had not been for. 자, 네, 서답형 사 번. 비행기가 또 연착되었는데 이 사실이 나를 화나게 했다. 이거 콤마 찍고 which 쓰는 관계대명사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럼 비행기가 또 연착되었다. 연착된 delayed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again이 들어가죠. 두 번째 칸에. 그 다음 콤마 다음에는 이거 이 사실이, 즉 which가 made me upset. 나를 화나게 했다. 필요 없는 단어는 사용하지 마라 그랬으니까 다 집어넣으라는 얘기 아닙니다. 아시겠죠? 이 중에서 선택도 해줘야 된다 하는 거. 자, 다음에 서답형 오 번 올림포스 팔 강 일 번에 나왔던 집약적 관개 농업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고대 도시화를 이끌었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죠. 자, this type of primitive 어, subsistence system. 자, 이러한 어떤 원시적인 시스템 유형 이런 것들이 특별히 high output per unit of land, 땅 유닛당 높은 결과를 가져왔다. 그럼 어떤 결과예요? 이거 관개농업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세 단어로 쓰시오라고 얘기하였으니 그러면 관개농업 했으니까 irrigated agriculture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 앞에 또 뭐가 들어가야 되겠느냐라고 얘기하는 건데 이게 지금 그 연속된 이라기보다는 뭔가 집중된 집약적인 이런 말이 지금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intensive란 단어가 들어가줘야 됩니다. intensive요. intensive. 아시겠죠? 그러면 두 번째 줄 위에 나오잖아. intensive irrigated agriculture. 이걸 쓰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두 번째 줄 중간에. 자, 다음 육, 칠 번입니다. 모의고사 삼십오 번에 발과 다리가 우리의 감정을 반영하게 된 이유 하는데 자, A번이 지금 뭐냐면은요. 왜 그러느냐 하는 그 얘기거든요. 원래 그 자리가. 자, 지금 여기 우리나라 말이 없습니다. 우리나라 말이 없고 잘 보시면은 끝에가 물음표로 끝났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써야 되는 걸 우리가 뭘 예상해야 됩니까? 일단 의문문을 먼저 예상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의문사 단어가 있나 없나 확인해 줘야 되겠죠. 뭐가 있습니까? Why가 있죠. 됐습니까? 그럼 why부터 먼저 써야 됩니다. Why를 쓰고 난 다음에 그럼 이제 동사를 찾아야 돼요. 그 do나 does나 did가 있는지 아니면 조동사 뭐 can이나 could나 이런 게 있는지 봐야 되는데 그게 없죠. 그럼 뭐밖에 없습니까? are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are를 쓰고 난 다음에 이제 주어를 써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주어가 누가 들어가야 되느냐 그 얘기인데 지금 계속 얘기하는 게 다리와 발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러면 주어가 누가 들어가야 돼요? The feet and legs 이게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러한 정확한 반영이라고 얘기하니까 such 그 다음에 어디 갔노? Reflect 아 reflectors reflectors 이런 수용기 뭐에 대한 우리의 sentiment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답이 일단 제일 먼저 뭐부터 확인해야 돼? 일단 글 내용 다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의문사 먼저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에 동사가 있는가 없는가 확인해야 되겠죠. 만약에 동사가 일반 동사 한 개만 떨렁하고 있을 것 같으면 당연히 do나 does나 did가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do나 does가 did가 없다 그럼 만들어야 되죠. 근데 얘는 그런 것도 없죠. 그럼 당연히 be동사부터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밑줄 친 B의 구체적인 예시로 언급된 세 가지를 윗글에서 찾아 쓰시오라고 얘기하는데 첫 번째는 ceasing motion, 두 번째는 running away, 세 번째는 kicking at the potential threat 이렇게 됩니다. 요 세 가지가 이제 문제가 된다는 거죠. 움직임이 중단되는 거, 뭐 벗어나는 거, 뭐 잠재적인 위협을 이렇게 차버리는 거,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점수 채점하시면 되겠고요. 반드시 이거 시험 문제 공부하고 나서는 항상 어떤 부분이 자기가 약한지에 대해서 글 내용을 다시 한번 더 파악을 해줘야 됩니다. 아시겠죠?